아, 화장실 진짜. 아, 먹을 수가 없어. 나는 먹으면은 나는 너무 빨리 저거 하기 때문에 먹으면은, 아, 불안해. 난 먹으면은 버스 안에서, 이게 이제 마지막 휴게소 같은데? 바나나하고 뭘 튀겨놨네. 바나나에다가 뭘 튀겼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사과도 안 먹고 있어. 뭘 먹으면은 이거지? 잠가놨네? 닫아놨네? 먹으면은 난리야, 난리. 아, 먹을 수가 없어, 먹을 수가. 여기 발 벗고 들어가는 거구나. 신발 벗고 들어가게 돼 있구나. 들어가 볼까 한번? 신발 벗고 들어가네 여기. <laughs> 엄청 깨끗하게 해놔서 좋으네. 사고 케이크 1불 50인가? 1불 50? 1불 50? <laughs> 아주 깨끗해서 좋으네. 깨끗해서 좋아. 바닥 신발 벗고 아주 이렇게 해놔서. 아, 초코파이, 오리온 초코파이. 이건 얼마야? 가격을 안 써놨어. 3불이야 이게. Oh my god. 2불, 이건 2불 정도 하네. 2불 50. 여신 같은 오레오.
이 김이나 한번 먹어볼까? 이 비쌀 것 같은데. 안 먹어, 뭐 먹으면 안 좋아 지금. 지금 먹기에는 좀 그래. 땅콩 1불, 1불 50, 1불, 1불이네? 1불 50이야? 잠시만, 좀 비싸구나. 여기가 좀, 여기는 내가 지금 마트만 사용해갖고, 이온몰 마트만 사용해갖고 여기가 조금 비싸긴 비싸네. 지금 먹을 수가 없어. 먹으면은 화장실 가야 되는데 버스에는 화장실이 없어갖고 이게 지금 마지막 화장실 같은데, 아, 저기 가서 또 두 번 쉬나? 쉴 데가 없네, 쉴 데가. 먹으면 문제야. 나는 버스에서는 먹었다가는 너무 안 좋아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 금호 삼코. 아, 신발 벗고 들어가니까 좋으네. 바닥 대리석이야. 여긴 거의 다 대리석. 그래서 깨끗해 하나야. 신발 벗고 들어가니까 좋으네 아주. 있는 사람들도 좋고 먼지가 장난 아니니까. 아, 이제 일본 국도인데도 도로 포장 다시 하려고 그런 건지 넓혀야 되겠어. 일본 국도가 너무 좁아. 아유, 뭘 또 이렇게 갖다 많이 다 찼네. 이게 베트남 유심 10인가 본데. 다 필요 없고. 자, 이제 10분 휴식이라는데, 10분 휴식인데 아, 이거 물도 못 먹겠고 이거. 하여튼 난 버스만 타면 난 쥐약이야. 장거리 버스는. 장거리 버스는 이제 화장실 있는 거 아니면 나는 안 먹는 게 좋아. 먹으면 작살이야, 작살. 고문이야, 고문 완전히. 와, 옛날에도 한번 버스에서 죽는 줄 알았나, 죽는 줄 알았어. 아, 화장실 있는 거 아니면 버스나 자전거나 기차를 타야지, 비행기나. 이거는 버스, 화장실 없는 버스는 중간에 세워달라고 할 수도 없고. 야, 이게 문제야. 금식해야 돼, 이 버스 안에서는. 이게 유심칩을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유심칩을 베트남 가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지금 안 쓰는데 여기서도 거의 안 써. 이 메트폰 샀는데 안 쓰고 거의 그냥 와이파이만 하고 있고, 제대로 사용법을 모르니까 5불어치 충전하고 제대로 5불 쓰지도 못하고 없어지고 그러더라고. 뭐 이 기간이 되면 없어지대. 안 쓰면은 그냥 다 없어져 버려, 기간 되면. 그러니까 뭐 열흘이면 한 달에 한다도 막 그냥 없어져 버리니까, 아, 충전 안 해. 난 통화도 안 하니까 그냥 무료 와이파이만 쓰면 되니까. 문 열렸다. 들어가야 되겠다. 아, 쏘리. 야, 야. 시원하다. 맨 앞좌석 앉을 거 나는 5번으로 앉아, 4번으로 앉을 거 좀 촬영하기가 좀 안 좋으네. 아, 이거 물도 못 먹겠네. <laughs> 화장실 갔다 왔는데도. 아, 이거 참. 물도 못 먹겠네. 완전 자동 금식이네. 아침도 안 먹었는데 사과 하나 갖고 왔는데 물 조금 먹는 둥 마는 둥. 모르겠다. 아야, 먹으면 안 좋아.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아, 지금 한 3시간 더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여기가 국경 거의 다 온 것 같아. 국경 다 왔는데 얘네들 여권 관리를 엉망으로 하네. 그냥 저렇게 들고 다니다 하나 잊어버리면 누구한테 털리면 <laughs> 그냥 들고 대충 이러고 돌아다니. <laughs> 그러다 누가 탁 쳐갖고 가져가면 대한민국 여권을 갖다 몇백만 원에 팔아먹는다는데 저렇게 해서 잊어버리면 책임져 줄 건가? 밥 먹느라고 정신들 없는데. 아예 모르겠다. 아유. 아.
자, 아무튼 이제
គាត់មិនខ្មែរទេព្រោះខ្មែរគាត់មិនធ្វើចឹងទេ
베트남 국경 거의 다 왔으니까 거기서 또 한 3시간 가면은 그 안에도 또 엄청 또, 아, 베트남이 좀 도로 사정 좋겠지? 발전했으니까. 베트남은 한 뭐 3시간이면 들어갈래나? 6시간 걸린다더니 도로가 이게 지금 한 6시간, 그러니까 3시간 이제 베트남 호치민까지 거기 가서 한 또 한 3시간 정도 가고 거기서 숙소까지 하면 또 한 뭐 한 30분이나 걸릴래나? 툭툭 잘
សួរប្រាប់សួរមុនដល់
찾아가야 되는데 얘네들이 잘 찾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ជី5ឆ្នាំមកហើយជាប់ថានឹង។